팔칠삼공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리지는 제가 미리 잘라놨습니다. 금노, 빨파 그리고 내가 있다, 그죠? 자, 여기 호스 가이드고요. 아니구나, 일로 일로 안쪽으로 바짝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접으셔서 양면 테이프 떼시고 따로 글루건이나 이런 거 칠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구멍이죠, 구멍. 이 구멍 보이시죠, 구멍? 구멍으로 이렇게 통과를 시킵니다. 통과를 시켜서 너무 반듯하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얘는 준비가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한 바퀴 감아주세요. 냅니다. 됐고요. 이렇게 하시면 여기 있죠? 원이 끝나는 부위를 이렇게 딱 잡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 안쪽으로 벽 쪽으로 바짝 붙도록 있죠? 이, 이, 이 안으로 최대한 바짝 가도록 가도록 감싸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니까 됐죠? 자, 얘를 얘를 맨 가로 미세요. 가로 맨 가로 미세요. 가로 미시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홈 보이시죠? 여기 홈 있고 여기 홈 있죠? 여기 여기 홈이 요, 요 홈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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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여기입니다. 얘가 여기고 얘가 여기에요. 자, 이렇게 탁 보이시죠? 요렇게 해서 딱 붙이시면 돼요. 자, 양면 테이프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이래 갖고 이렇게 지나가시면 됩니다. 이래 갖고 딱 수평에 딱 맞춰서 딱 주세요. 딱 붙이세요. 붙이시고 됐죠?
됐네요. 자, 됐죠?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카트리지 저 가로 보내셨으면은 이 상태에서 요거 보시죠? 메탈 클램프, 메탈 클램프를 요렇게 한번 가시고요. 여기 가시면 여기 홈이 있거든요. 홈을 지나세요. 그리고 반대 끝에 꽉 눌러주시면 되세요. 이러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호스는 요래 들어가고 얘는 요래 들어갑니다. 됐죠? 그렇게 해서 얘를 일로 보내시면은 작업 끝이에요. 끝입니다. 자, 얘는 어떻게 되느냐? 아까 호스 구멍 내놨었죠? 요렇게 빼시면 되세요. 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얘를 또 역으로 풀 때는 또 쉽습니다. 예. 두시고 요거 메탈 클램프 이렇게 감으신 거 빼시고 요렇게 빼시면 되세요. 막아, 손 꼭 막아야지. 요렇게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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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나눠 당기니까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해서 한 번에 당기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당기세요. 그냥. 가이드 턱이 좀 높거든요. 요거 무시하시고 이 누르고 누르고 넣으시면 됩니다. 그냥 이래 있죠? 넣으시면 돼요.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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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자, 요렇게 하셨으면은 항상 이, 됐지? 됐네. 됐죠? 요렇게 하셨으면 요거 끝까지 미시고요. 똑같습니다. 얘를 요렇게 감싸시고요. 감싸시고 얘 요 밑으로 들어가고 위로 나오고 됐죠? 요렇게 하면은 끝입니다. 이제 전원 넣고 셋업 치시면 됩니다. 자, 셋업을 치도록 합시다. 셋업을 한번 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셨으면은 홈백 홈백 들어가서 M을 들어가셔가지고
처음 에이치피 웹 서비스 이거를 끄면 주르륵
H 웹 서비스 꺼주시고 다 꺼주시고, 그리고 펌 업그레이드 이거 업데이트 꺼주시고 요거 꺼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업데이트. 네, 사용.
이런 네트워크나 뭐 이더넷 뭐 이런 몇 개 항목들이 비활성화 활성화를 눌러도 키가 먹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나오셔서 종료하고 전원 코, 전원 종료하고 다시 켜고 다시 시도하십시오. 그러면은 키가 먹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